어,
혹시 오늘 소개팅 하실 준빈 씨?
혹시 차서율 씨?
아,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듣던 거보다 더 미인이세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아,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네네, 고맙습니다.
저기 저기 차수열 씨.
누구세요?
아, 저 오늘 소개팅 하기로 한 백승훈.
아, 승훈 씨.
네.
예?
저희 소개팅 내일 아닌가요?
아, 오늘.
아, 오늘이에요?
네.
어머, 저 내일로 알았는데.
아, 오늘 저희 여기서 네 시에 만나기로 했었는데.
아, 어머, 어떡해. 제가 친구한테 토요일 날 하나, 일요일 날 하나 소개팅 잡아달라고 했는데 얘가 헷갈렸나 보다.
토요일, 일요일 두 개를 잡으셨다고요?
네. 네, 토요일 날 오늘 준빈 씨 그리고 내일 승훈 씨 이렇게.
잠, 잠시만. 저랑 잘 될 수도 있는데.
아, 저랑 잘 될 수도 있는 건데.
아, 그, 아, 그럼 이렇게 된 거 저희 셋이 같이 앉을까요?
예?
저희,
저희 저희 셋이요? 처음 봤는.
저, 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저 이 대일 미팅인 건가요, 이게?
네, 셋이. 아니면은 제가 여기 앉았다, 여기 앉았다 이렇게 할까요?
네?
이-
이게
왔, 왔다 갔다.
네, 왔다 갔다 이렇게.
멀리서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여기 있는데 서로의 대화가 다 들려?
지금 바로 옆에 이렇게.
이게 뭐 여기
그럼 저희 셋이 이렇게 같이 얘기해요. 이것도 인연인데.
아, 뭐 그러면은 예, 뭐 저는 좀 쿨하거든요.
네.
예, 좀 남자다워서. 예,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이분만 괜찮으시면?
아, 조금 이거 좀 민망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있을게. 왜냐면은 저분이 자신이 없나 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분이 상처받으실까봐. 그럼 제가 좀 민망해지잖아요. 좀 이따 이분 집에 혼자 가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재밌으시네. 예.
아, 그러면 어떻게 저희 이렇게 셋이 앉을까요?
아, 서율 씨.
예, 예.
저 먼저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어, 예상치 못하게 이렇게 이 대일 소개팅을 하게 된 서율이라고 합니다.
아, 예. 어우, 너무 미인이시다.
아, 예. 아, 저는 연세대에 나온, 아, 신촌, 신촌 연대 나온 임준빈이라고 합니다.
아, 연세대. 아, 연세대 나오셨구나.
<laughs> 아, 여기 신촌, 신촌 바로 옆에 신촌.
어,
음.
예, 예, 독수리.
어, 좋은 대학교 나오셨다.
<laughs> 예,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가만히 좀 계실래요? 예. 아, 저 정식 인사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안암
안, 안암이면 고려대.
고려대학교 예, 나온 백승훈이랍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호랑이 어흥.
어,
예.
아, 아니, 전 도, 저 독,
<laughs> 아,
예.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고.
예.
전 독수리.
예, 세대스.
<laughs> 제, 아,
예. 네, 세대스. 예, 저는 어흥.
아,
호랑이, 고양이 아닌가요? 네, 길고양이 아닌가요?
예? 호랑이 아흥.
되게 지금 도둑고양이 같으세요. 검은 게.
아니죠.
예.
예, 예, 아흥.
아, 저, 아,
아,
예.
독수리.
예, 예,
아, 독수리.
<laughs>
세대스.
아,
이거를 쪼아버려, 진짜.
<laughs> 예.
<laughs> 아, 그러면은 저기 우리 연배가 비슷한 것 같은데 우리 연고전 때 봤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요. 고연전이요.
고현정이요?
고, 예?
마스크걸이요?
아유, 준빈 씨 너무 웃긴다.
아, 아, 이게 신촌, 네, 네, 독수리 개그입니다.
아, 아, 독수리 개그구나.
<laughs> 네, 네.
<laughs> 너무 웃긴다, 진짜.
아, 제가 이것 좀, 이것 좀 날렸습니다. 네.
아, 예, 재밌으시다.
아우, 진짜.
예, 얼굴도 재밌는데, 예, 예,
아, 네.
아, <laughs> 그쪽 얼굴이 더 재밌어요.
얼굴만큼 재밌다. <laughs> 아, 예, 아.
<laughs> 아, 예.
아, 너무 재밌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되게 궁금한 게, 어, 두 분은 어떤 일 하시는지 너무 궁금한.
어, 저는 그 삼성에서
아우, 삼성.
핸드폰 네, 개발하고 있습니다.
핸드, 어, 그럼 갤럭시.
아, 네네네. 예.
어머, 갤럭시.
지금 계속 나오는 갤럭시 제가 다 개발한 거.
어, 어머, 정말요?
예. 네네네.
<gasps> 갤럭시 개발하셨구나.
음.
그럼 혹시 준빈 씨는?
아, 저는 미국 글로벌 기업이죠.
어, 글로벌하게.
예, 애플에서 아이폰 개발하고 있습니다.
애플에서 아이폰.
예, 아이폰. <laughs>
저기 근데 너무 매력 있는 우리 서율 씨는 혹시 핸드폰 어떤 거 쓰세요?
네네. 네네. 아, 저 핸드폰이요?
네.
아이폰 쓰시죠? 딱 얼굴부터가 아이폰 쓰, 뉴진스 느낌 나면서 지금, 어우, 지금 뉴진스 아이폰 광고 지금 그거 보셨죠? 저, 따따따따따따.
아우, 아,
아, 되게 참새네. 독수리 아니고 되게 팔락팔락 이게. 예.
뉴진스 저희 모델이에요.
예, 뭐, 예, 하시고.
예, 아이폰 쓰시죠?
아, 근데 저는 갤럭시 쓰고 있어가지고.
역시 외모가 아, 신현대적인 얼굴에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들은 갤럭시를 쓰거든요.
네. 아, 네.
센스가 아,
어, 어, 저분 저 혹시 아, 아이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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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폰,
아 갤럭시네요.
아,
아,
아이폰
아, 아,
갤럭시네요.
갤럭시네요. 예,
갤럭시.
예,
갤럭시네요.
아, 갤-
갤럭시 제가 개발한 거.
갤럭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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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어, 근데 너무나 매력 있으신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억양이 조금 들리는 것 같아요.
어기, 예.
아, 저는 아, 저는 뭐 소유 씨가 딱 보시면은 아, 어, 서울 뭐 강남 팔학군 출신인 것 같지만 예, 저는 경상도 <laughs> 출신입니다.
네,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네, 네. 그럼 혹시 소유 씨는?
아, 예. 아, 저는 딱 보면 그냥 뭐 뉴욕에서 아침마다 이렇게 햇빛 쫙 받으면서 아, 뉴욕 타임즈 딱 펴서 이렇게 아메리카노 먹게 생겼지만 예, 저는 저기 전라도.
네, 네. 전라도요?
네네.
절?
그럼 뭐 경상도와 전라도인 거예요? 아니, 그럼 저는 오늘 지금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질렀네요, 저.
아, 그럼 소유 씨 화개장터.
조영남.
<laughs> 제가 이 옷을 벗으면은 전라, 전라, 전라.
아, 전라.
<laughs> 예, 예, 독수리 개그입니다.
아, 벗지 마세요. 전라 짜증나니까. <laughs> 어흥, 예, 아.
어머, 진짜 너무 신기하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고려대, 아, 연세대, 고려대, 그리고
아,
아, 고려대 연세대라고, 예, 예,
또, 아, 고려대, 연세대, 아, 또 갤럭시랑 애플이랑,
예,
아, 애플 갤럭시. 예, 예,
아, 애플 갤럭시.
예.
예.
궁금한 게 있는데, 예, 뭐, 그 혹시 이상형이, 네, 이상형, 예.
네네, 네네. 아, 제 이상형이요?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외모는 딱히 안 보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이건 제가 불리하잖아요. 외모 보셨으면 딱 전데.
아, 준빈 씨.
네. <laughs>
아, 이분 게사료를 드시나 보다. 개소리를 자꾸 하시네. 예. 왜?
그쪽은 일주일 내내 다 월요일인가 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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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개소리 하셔가지고.
하나 어이가 없네 정말.
네. 혹시 뭐 연세대, 고려대 중에 어떤 남자?
고려대 연세대 중에서
에,
저는 근데 아, 두 분 학교도 너무 좋은데 저는 실은 이제 서울대를 좋아요.
더
네, 서울대 의대.
의대, 의대요. 서울대 의대.
서, 서울대.
네.
음.
아, 서울대 의대. 아,
어머, 잠시만요. 그 저, 전화가 잠깐 와가지고.
아, 예,
아, 예, 예,
네네네.
아, 편하게 가세요.
받으세요.
예. 어, 갤럭시 잘 들리겠죠? 예.
아, 네. 아, 여보세요? 어, 어, 아, 네. 소개팅 하고 있어. 아, 야, 너 이게 오늘 하나 내일 하나라니까 왜 두 개를 해, 오늘. 아, 걔 두 분 다 만나고 있어. 소개팅? 아니, 나 지금 소개팅 하고 있는데, 뭐. 어, 서울대? 의대?
어?
언제? 지금? 지금밖에 안 된대? 알았어. 야, 그러면 내가 다시 전화할게. 끊어봐. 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저희 뭐 저기 술 한잔 하러 가시죠.
예, 좀.
아, 근데 어떡하죠? 제가 <laughs> 오늘 할아버지 제사가 있는데 그거를 제가 깜빡하고 지금 여기 와가지고 지금 저를 찾는다고 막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 네.
어.
저희 지금 통화를 다 들었는데.
바, 저희 바로 옆에 있어요.
아니 근데 아 제가 통금 시간이 지금 늦어가지고 어
도?
지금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제가 통금 시간이 원래 네 시거든요.
동?
근데
아니, 저 주선자는 한테는 지금 맨날 집에 안 들어간 지 한 한 달 되셨다고 들었는데 지금.
아 그, 그거는 아니고 제가 집에서 집 밖을 안 나온 지 한 달이 됐다 뭐 그런 얘기인데 네네.
제가 갤럭시 평생 공짜로 쓰게 해줄 수 있는데.
아 원래 뭐 이런 모든 거는 이렇게 지불하고 사는 게 좋으니까 일단은 제가 좀 얼른 통금 시간 때문에 저 차 끊기기 전에 들어가 봐야
아니, 어디가 차,
차가 안,
돼가지고 네.
차가 끊긴다고 지금 초저녁인데.
쌤쌤 다.
아 그 차가 끊길 수도 있어가지고 이게 좀 어 죄송해요.
아, 그럼 제가 택시비 드릴 수 있는데.
네, 저, 저 카카오택시 불러드릴게요, 그럼 제가.
아 그래도 위험할 것 같아서 아 네. 아니요, 지하철 타고 가면 돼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아니면 제 차로.
아니, 아니 어떻게 저렇게 말이 안 끊기고 저렇게 대화를 이어나가시지?
감사합니다.
이다도시인가? 아니.
저기 강성범인가? 왜 이렇게 저기 수다맨인가?
저희 뭐 이렇게 된 거 둘이 술 한잔 할까요?
뭐, 술 마시면 또 저희 얼굴 보고 또 헌팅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뭐 우리 그러면은 뭐 저기 어디로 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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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신촌으로 가야죠.
술 마시러. 뭔 소리, 안암으로 가셔야죠.
신촌으로 가야죠.
안암 핫해요.
아, 아 신촌으로 가시죠.
아니, 안암으로 가자고요.
그러면은 그냥 저기 서울대 입구 쪽으로 갈까요?
가시죠 일단.
예, 그냥 예.
예. 아.